안녕하십니까. 근원별한자 일만 이천 자, 이에 대한 표음한자 해례. 여기에 점, 주, 그리고 무릎범이 있습니다. 무릎범. 어떻게 표음문자로 해례할 것인가? 점주에서 파생된 문자, 여기에 점주가 있어요. 점주. 그리고 부수자인 안석괴가 부과되면 안석, 이러한 형태의 그림이 되죠. 안석. 벽에 세워놓고 앉을 때 몸을 기대는 방석. 무릎범에 장인공이 부과되면 굳다 공이 돼요. 굳다 공. 여기에 나무목이 부과, 부과되면 화합하다 공이에요. 화합하다 공. 그리고 무릎범이 이런 형태로도, 무릎범이 이런 형태로도 쓰입니다. 여기에 저녁석이 부과되면 일찍숙이 돼, 일찍숙. 그리고 수건건이 부과되면 이러한 형태가 됩니다. 이러한 형태. 그런데 이러한 형태는, 이러한 형태는 없습니다. 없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파생되는 한자들이 다 패예요. 패. 패. 그래서 부수를 갖고 와서 수건패라고 정해봅니다. 수건패. 무릎범의 표음문자 해례예요. 여기에 무릎범이 있지요. 무릎범. 부수자는 안석괴죠. 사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자, 해례 문자는 호선과 곡구선의 조합의 광동장동 일이에요. 일. 이렇게 길이의 기준이 제시됩니다. 이것은 호예선이죠. 호예선. 호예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올. 이것은 선광이네요. 그래서 월이 돼요. 월. 그리고 선단이에요. 그래서 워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요게 붙었죠. 두, 두. 그래서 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안석괴 개는 이러한 형태로 써줘야 되겠죠. 그리고 그와 비슷한 문자, 이런 문자가 있어 새 나는 모양수, 몽둥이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부수자는 안석괴예요. 그러면 이것은 이렇게 써주면 돼요. 호과 꼭, 호선, 후광, 선단이면 우가 된다고 하는 것이죠. 우.
무릎범의 표문자의 두 번째예요. 자, 요자가 있습니다. 요자. 이것은 호선과 곡예선이죠. 곡예선. 예선의 광동장동 임이에요. 임, 임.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호호 곡이 있죠. 곡, 곡, 곡. 그리고 이거 끝이 날카롭습니다. 곡예선. 선광, 선단이네요. 그래서 엄이 돼요. 엄, 엄. 그리고 여기는 직지선 일로 부과돼서 엄이 됩니다. 엄. 그럼 이것은 뭘까요? 이것은 이것은 호각곡이에요. 호각곡. 여기에 이 아랫부분을 파형으로 처리해도 되죠. 그래서 곡, 곡, 곡입니다. 곡. 여기가 호예요. 호. 그래서 선광선동 옹이 되죠. 옹, 옹. 그리고 이런 것을 보세요. 여기가 각이죠. 각. 그래서 이렇게 돼요. 곡각선. 그래서 우, 우로 되죠. 그리고 하나 더. 자, 요 모양을 보시면 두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이 곡이죠. 곡호선, 후광선단 얘가 되죠. 얘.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예. 그러면 해례 문자를 보겠어요. 자, 무릎범이에요. 무릎범, 돛범, 넓다범, 뗏목범, 불경범, 수다스럽다 범, 범이죠. 범. 요 문자로 써주면 됩니다. 요 문자. 요 문자. 아주 친절하게, 명확하게 굵기 개념을 적용해서, 길이 개념을 적용해서 써주면 되죠. 그리고 요 세 문자, 무성하다 봉, 뜸봉, 봉황봉 할 때는 이 문자를 써주면 되죠. 이 문자. 이렇게. 그리고 자, 공 똑같지요. 여기에 축이 있습니다. 축. 그러면 여기에 써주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마찬가지로 축이 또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를 써주면 되는 거예요. 축, 축, 축 이런 형태. 사실 여기서는 나무목, 나무목으로 표현하는 것이 더 용이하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점진적으로 소문자가 일만 이천 자를 하다 보면 모든 경우의 수가 다 드러나게 되겠죠. 축이었습니다.
아름답다 이의 표음문자 해례예요. 자, 요것이 있습니다. 요거. 요것은 이지요, 이. 그리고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직곡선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의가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직예선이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다 광동 선단이에요. 요 형태는 무엇입니까? 직직곡이죠. 곡. 그래서 선광선단 어가 돼요. 그리고 요 형태 직곡곡의 선광선단 오가 되죠. 오. 그리고 요자가 뱀사자죠. 뱀사자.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자, 요것을 보십시오. 곡고선과 직직선 광동 장동 일이에요. 일. 일. 그래서 일이 되죠. 여기서는 장동이죠. 장동. 후가 장동. 그래서 얄이 되죠. 얄. 그래서 반일, 이것이 곡호 곡이죠. 그래서 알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 부분은 곡각선이죠. 그리고 이 부분, 이 부분은 곡각 곡 바늘이에요. 바늘. 그래서 후광선단이면 울이 되는 것이죠. 울. 그리고 이것은 일이고 이것이 곡예선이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모음이 상형이 하나가 바뀜에 따라서 음이 다르게 적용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에 관계된 문자를 보겠습니다. 자, 기뻐하다 이가 있어. 기뻐하다 이. 기, 아름답다 이, 기뻐하다 희. 이는 이렇게 조합을 하면 될 것입니다. 여기에 이런 내용이 있다고 전제하고, 있다고 전제하고 그대로 적용하면 되겠죠. 희는, 희는, 자, 이렇게 적용해도 되죠. 이렇게 적용해도 되고, 이 두 가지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계집여가 부과되면 기뻐하다 이 희예요. 주식치. 자, 그 다음에 빛나다 희가 있었습니다. 희. 자, 그러면 여기에 이런 문자가 있죠. 요 문자, 사람 이름 경이 있어요. 경, 직직선이죠. 이거 직직선과 이것이 뭡니까? 고, 고, 곡이죠. 선광, 선단입니다. 그러면 영으로 해례가 되죠.
근원별 한자 일만 이천 자입니다. 한자는 훈민정음으로 표현된 표음문자이다. 이에 대한 저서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